자가연골 유래 연골세포치료 카티라이프에 대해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실 궁금한 게 이 카티라이프 치료를 받으려고 하면 과연 어떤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지, 또 내가 거기에 해당이 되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 카티라이프를 치료받을 수 있는 그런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무릎 통증을 이제 갖고 있는 분들 중에서요, 퇴행성 관절염이 있어서 국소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넓게 다 연골이 손상되어 있고 그런 환자분들 말고 특정 부위 구획에만 안쪽 또는 바깥쪽, 앞쪽 이렇게 구획을 나눌 수 있거든요.
음. 아.
어, 뒤쪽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그런 특정 이제 관절 부위에 연골 손상이 있는 경우 대상이 됩니다.
음,
아.
그리고 외상성 연골 손상이 있는 경우, 넘어져서 다쳤는데 아니면 어디서 추락해서 다쳤는데
음, 음,
음.
음,
연골이 이제 뼈와 같이 떨어져서 깨졌다든지 그런 손상을 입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 경우에 치료 대상이 되고요.
음.
음,
인공관절을 받기에 좀 젊은 나이 연령대 환자분들이 있죠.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사이에서는 사실 그런 인공관절 수술은 돌이킬 수 없는 자기 연골을 이제 다 잃어버리는 수술이니까요.
음.
어, 그렇죠.
그런 분들께서 이제 보존적 치료, 약을 먹고 물리치료하고 운동을 하시면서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을 때 엠알아이 검사를 한번 해보시면 중등도 이상의 좀 깊은 연골 손상이 있거나 특정 부위의 그 연골 손상이 통증을 유래하는 것 같다, 통증을 일으키는 것 같다, 그럴 때 이제 치료 대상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정말 반대로 아, 이거는 아쉽지만 안 된다.
네.
이렇게 치료가 불가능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가장 문제인데 너무 많은 면적에서 네, 연골 손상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아, 이렇게.
네.
음.
음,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 요건 이제 손상 기전이 퇴행성 관절염과 다릅니다.
아.
류마티스 관절염은 이제 어, 기계적인 마모, 그리고 마찰, 뭐 화학적인 어떤 그런 변화가 아니고요.
음.
내 몸의 면역 세포들이 내 관절을 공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는 이식을 해도, 연골세포 이식을 해도 효과가 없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미 관절염 사기인 분들, 다른 어떤 인공관절이라든지 다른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신 거고요.
음, 아,
음.
그리고 동맥이나 정맥에 출혈이 있다든지 아니면 혈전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좀 치료하기가 어렵겠습니다.
음,
아.
아무래도 이런 이식술들이 혈관이라든지 그런 데 이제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있고, 외부에서 유입되는 이제 알갱이들이 어, 이식이 되는 거니까요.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음.
음,
혈전처럼 혈관을 막거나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죠.
어, 그럴 수 있겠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수술 전에 적절한 평가를 하고 그다음
음,
음.
어, 치료에 적합하신지 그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티스템의 장점이라고 하면 요즘에는 이제, 어, 나이가 젊, 젊지 않은 <laughs> 상대적으로 젊지 않은 칠십
음.
음,
대, 팔십 대 환자분들도 굉장히 엑스레이에서 깨끗한 연골 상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오.
관절염이, 어, 나이가 팔십 대이신데 관절염이 일 기밖에 되지 않아요.
어,
그런데 너무 아프다고 하시는 거예요.
<gasps> 아, 그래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뼈에 충격을 받았던 흔적이 있고 그 부분에 연골에 국소적인 패임이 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럴 때 사실 아우, 나이는 칠십 대, 팔십 대이시니까 인공관절을 해도 될 만한 나이인데,
음, 어, 예전에는 인공관절 했죠.
어, 그쵸.
예,
예.
음.
맞습니다. 옛날에는 부분적인 손상이 큰 경우에는 인공관절 했거든요.
음.
그런데 인공관절 하기에는 나 다른 부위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얘가 너무 음, 그치, 그치.
그리고 인공관절 수술은 아무래도 수술 후 회복 단계도 좀 오래 걸리고 회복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맞아요. 예. 음.
네, 그리고 뭐 그 손상된 부분 때문에 모든 연골을 다 교체를 하는 그런 수술이니까 좀 적합하지가 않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께 카티라이프 치료를 하면 굉장히 좋겠죠.
음.
네, 그리고 카티라이프 치료가 이제 또 어, 장점인 것은 수술에 대한 부담이 크지가 않으니까요.
음,
혹시나 내가 O자다리 변형이 있어서 무릎이 아프고 동반된 연골 손상이 있다, 아니면 X자 다리 손상이, 어, 변형이 있고 연골 손상이 있다, 그런 경우에는 절골술이라는 걸 할 때
음. 음흠.
음,
어, 무릎 이제 하지 교정술을 하는 거죠. 네. O자다리, X자다리를 교정해서 관절염 치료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네.
어, 그 치료를 할 때 이제 같이 병행해서 어, 수행하기가 쉽다는 겁니다. 카티라이프는. 그,
음,
음.
그, 왜냐하면 아무래도 수술 부담이 적으니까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 좀 장점이 되겠습니다.
음. 근데 치료법도 우리가 보면은 그러니까 한창 유행했다가 이제 사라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늘 새로운 치료법이 그런 것처럼 과연 이 치료법이 얼마나 성공적인지 또 얼마나 오랫동안 좋아지는지 그 예후가 사실
맞아. 음,
네.
궁금하잖아요.
네.
이 카티라이프는 어떻습니까?
임상 연구 결과는 이제 미국의 어, 유명 학회지에 좀 이미 게재가 되어 있는 게 있고요.
음.
일 년까지는 구십 퍼센트의 환자에서 엠알아이를 봤을 때 연골 결손이 다 회복이 되었다고 보고가 됐습니다.
<gasps> 와,
그리고 치료하고 나서 오 년까지도 어, 의미 있는 어, 관절 회복이 이루어졌고요.
어,
오,
증상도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오, 대단하네요, 그러면.
물론 이제, 어, 연골 결손이 어느 정도 크기인지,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다른 부위의 관절염은 없는지, 이런 다양한 요인들이 이제 치료하고 나서의 결과에 영향을 주니까 그런 것들을 어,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진료를 보시고 나서 치료를 받으셔야 되겠죠.
음, 음.
그렇죠. 네.
음흠.
근데 그래도 이 만에 하나 이 카티라이프의 뭔가 치료의 부작용, 단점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을까요?
음. 네.
음.
이게 이제 연골이 증식을 하는 그 능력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어, 연골이 좀 과생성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오.
아.
그러니까 일 년까지는 괜찮은데 이 년, 삼 년 지나면서 어, 조금 더 돌출되면서 연골이 자라나오는 것 같다. 엠알아이에서 그런 이제 변화를 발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관절 내에서 좀 소리가 난다든지 또 연골 두께에 따른 압력이 달라지니까 어, 약간 통증을 느낀다든지 그럴 수 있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다. 음.
음.
그런데 이제 이전에 어떤, 어, 연골 재생술들은 그 두께가 얇아서 문제가 되었지 두꺼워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적-, 약간 뭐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다른 부분보다 두껍게 자라난 것은 어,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이제 리모델링이 된다, 그렇게 저희가
음.
아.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
음.
그래서 적게 생성돼서 문제되는 것보다는 많이 생성돼서 좀 깎아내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점은 어떤 뭐 합병증이나 부작용의 측면에 들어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또 저희가 경험적으로 이런 수술들을 이제 몇, 수십 년간 접하다 보니까 어느 부위에서 좀 과형성이 되고 어느 부위는 조금 저형성이 되더라, 이런 경험적인 어, 결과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이식하는, 어, 연골을 이식하는 그 양을 조절을 좀 해야 되겠죠.
아.
그래서 그런
음.
음,
테크닉을 어, 의사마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점은 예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과생성이 되면은 아프지는 않아요? 그냥 조금 튀어나오는 것 뿐이에요?
통증을 느끼는 분도 있을 수 있죠. 네.
아.
음,
그리고 그렇게 과생성이 돼서 문제는 그 과생성이 된 부위에 이제 마찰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다시 이제 좀 균열이 생긴다든지
음. 아.
음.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추가적인 연골 손상이 없는지 보려면 아무래도 정기적인 추시 관찰을 해야 되겠죠.
음. 음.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이것도 이제 수술이다 보니까
음.
네.
특히 뭐 무릎 수술 같은 경우는 뭐 인공관절도 그렇고 오다리 교정도 그렇고 이제 재활하는 게 많이 힘들잖아요. 재활.
그렇습니다. 네.
이 카티라이프는 뭐 재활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든지 뭐 재활하는데 좀 힘들다든지 뭐 그런 건 없나요?
어, 최소절개법을 이용하죠. 그리고 작은 구멍만 뚫어서 수술을 하는 이제 관절 내시경으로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상으로 회복이 조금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음.
음,
이전에 했던 치료들은 어떤 그 결, 연골 결손 부위에 구멍을 뚫어서 줄기세포를 이식을 해야 되는데 그 구멍을 뚫는 부위가 사실 연골 밑을 받치고 있는 뼈거든요. 그걸 연골하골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그
아.
음,
연골하골이 우리 뼈에서 굉장히 단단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음,
음.
부분을 뚫어서 이제 수술을 한다는 거는 좀 빨리 걷기, 어, 목발을 떼고 빨리 걷는 데는 좀 제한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겠다, 그러겠다.
아,
그리고 연골이 어느 정도 차야 또 걸을 수 있는 거니까요.
음,
그런데 카티라이프는 이제 그 연골하골, 연골을 받치고 있는 뼈에 구멍을 뚫어도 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음.
음,
조금 더 빨리 걸을 수 있죠.
음.
아무래도 빨리 걸어야 근력도 빨리 돌아오고 회복이
음,
음.
빠르니까요. 하지만 이제 모든 무릎의 시술이나 수술이 무릎의 근력을 일시적으로 떨어뜨리기 때문에 무릎 가동 범위를 어, 증가시키는 운동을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요.
음,
근력 운동도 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좋은 기능을 얻을 수 있을 거고요.
음.
음,
하지교정술을 어, 같이 한다면 절골술, 하지교정술을 같이 하면 이제 하지교정술 재활 프로토콜을 따라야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음.
음,
육 개월 정도의 재활 기간이 필요하다고
음.
어, 음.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 카티라이프 사실 처음 듣고 좀 생소하신 분들이 좀 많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다른 병원에서도 이렇게 이 치료법을 굳이 뭐 이렇게 선도적으로 막 내가 먼저 할래 이런 것도 아닌데 이 새로운 치료법인 카티라이프를 도입하고 시행하게 된 이유가 또 따로 뭐가 있을까요?
음. 그래서 고민이 많죠, 저희가 젊은 환자분들 때문에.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젊은 연령층의 환자분들은 사실 병원에서 정형외과 병원에서 특히 소외당하는 그런 입장일 때도 많아요, 되게.
그치, 그치,
맞아요.
네, 그냥
그치, 맞아.
예.
아프면 물리치료 하세요. 약 좀 쓰고 보세요.
뭐.
심지어 어떤
그런 경우 많죠.
음,
연골의 구조적인 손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
맞아.
엑스레이만 보고 어, 괜찮아요.
음,
운동하세요. 젊은 나이에서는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를 듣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본인은 너무 답답한 거죠.
어, 맞아. 맞아. 난 아, 너무 아프거든.
네. 그래서 근력 운동, 재활 운동만으로도 그 구조적인 손상을 다 극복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절대로.
음.
음,
아니고 또 고령의 환자분들 중에서도 나이가 너무 많으십니다.
음, 어, 그래.
인공관절 하기에는 아직 아깝습니다. 조금 지켜보세요. 기다려보세요. 물론 그게 이제 환자분들에게 가장 최선의 선택일 수도 있지만 어, 예전엔 그랬죠.
음.
약 쓰고 지켜봅시다. 뭐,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음.
음, 음,
무분별하게 수술하는 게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음.
그런데 진단을 더 정확하게 해보면
맞아요.
음.
음,
조금 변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어, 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치료의 영역들이 아무리 넓어지더라도 약간 그림자와 같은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치, 그치.
그런 부분이라도 이렇게 메꿔줄 수 있는 그런 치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환자분들이 병원에 왔을 때 만족할 수 있으려면 아무래도
음,
음.
임상 결과도 확립이 되어 있고 혜택이 환자분들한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그런 치료 중에서도 이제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치료니까 당연히 도입을 해야죠.
음.
네.
음, 그렇구나.
음, 맞아요. 예.
환자분들에게 그런 건강을 찾아드려야 되는데
음. <laughs>
음,
뭐 한 열 분 중에 아홉 분이 만족하더라도 한 분이 만족 못하고 그냥 기다려보세요, 약 써보세요 이렇게 하면 그분이 얼마나 괴로울까요?
맞아요. 그런 경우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환자분들 중에
어, 원장님.
<laughs>
운동하세요 그러면은 아, 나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해서 우울에 빠져가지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어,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예.
아, 그래, 맞아요.
네.
원장님. 아, 어, 너무 속 시원하다.
<laughs> 대단하시죠?
네, 젊은데 난 아프거든. 난 아픈데 다 그냥 지켜보라는 게 이게 너무
네.
<laughs>
속상했는데, 아, 그런 분까지도 케어해야죠. 어.
아시다시피 저도 십자인대가 없잖아요. 후방 십자인대가 없잖아요. 그래서 운동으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운동으로 관리를 하더라도 어떤 구조적인 변화가 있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런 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치료를
맞아요. 예.
음, 그렇군요.
해드려야죠. 네.
네. 치료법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좋은 치료법을 잘 익혀서 적용하고 또 환자분들의 고통을 덜어드리는 게 바로 저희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알림 구독까지 꾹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